단내투어, tvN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도현 기자는 tvN은 코미디빅리그 위 여름특집으로 단내투어를 선보인다고 19일 밝혔다. 단내투어는 코미디빅리그 캐릭터들이 세상 밖으로 나와 펼치는 리얼 콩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으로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즐겁다는 뜻이다. 그러나 즐거운 여행도 잠시뿐, 공포 체험 가이드 양그래, 양세형을 만난 후 이상한 일이 펼쳐진다. 양세형 외에도 박나래, 장도연, 황제성, 이진호, 이용진, 이상준, 문세윤, 홍윤화, 김용명 등 코미디빅리그 개그맨들이 출연한다. 다음 달 1일 저녁 7시 40분 방송, dyle@yna.co.kr 2018년 6월 19일 10시 52분 송구.